우리는 유가족입니다. 보통의 부모처럼 아이가 청년이 되어가서 사랑을 하고 어른이 되는 것을 우리는 보지 못합니다. 수학여행을 다녀오겠다며 씩씩하게 인사를 하고 나간 모습이 우리가 본 아들 녀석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이 다음에 어른이 되면 아빠에게 벤처를 선물하겠다는 호기도 부리고 게임을 많이 한다고 컴퓨터 사용 금지를 시키면 몰래 게임을 하다 들켜 허둥대기도 하던, 수염이 자라기 시작했다고 몰래 화장실에서 면도를 하던, 아직도 솜털이 더 많았던 그 아이는 새로 산 운동화를 아낀다고 집에 두고 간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우리 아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봄꽃이 피어도 첫눈이 와도 하늘이 만들어준 세상을 함께 얘기할 웃음이 많던 그 아들이 이젠 없습니다. 그동안 참 많은 절망을 했습니다. 지겹다는 말에 가슴이 무너지기도 했고, 가슴에 묻으라는 말에 고통스럽기도 했고, 시체팔이냐는 말에 분노하기도 했습니다. 밝혀야 될 진실이 무엇이냐는 말에 본 것, 들은 것, 그래서 궁금한 것을 며칠을 지새우더라도 앉혀놓고 얘기하며 이래도 궁금하지 않아도 되는 거냐며 되묻고 따지고 싶었습니다. 떠도는 험한 말에 아이를 따라가 버릴까 하는 모진 생각도 했습니다. 그것을 참지 못해 아이 곁으로 떠난 분들을 보며 부러웠던 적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아직도 여기 있습니다. 아무리 잊으려 해도 잊혀지지 않는, 아무리 도망치려 해도 놓아지지 않는, 그토록 간절히 그리워서 통곡해도 다시는 볼 수 없는, 우리는 지은 죄는 없어도 결국 죄인이 되어버린, 자식을 먼저 보내고 아무것도 알려줄 수 없는, 우리는 보통의 부모도 되지 못한 유가족입니다.
It's the wrong time to surrender. Light me up and skip. You are the wrong line of my scarce life. What do you find?